오월 십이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만 사천삼십이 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만 구백칠십삼 명, 완치 이천육백구십팔 명으로 집계되어 육 점 구 퍼센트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인도네시아 통계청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계 지출과 투자 성장이 둔화되면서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이 점 구칠 퍼센트로 이천일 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인도네시아 정부와 중앙은행이 전망한 성장률 사 퍼센트의 수준보다 낮은 수치입니다. 인도네시아 국립대학교의 경제학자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 분기 경제활동의 갑작스러운 중단은 국내 총생산 성장 약화의 시작을 의미하며 현재 인도네시아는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아 금융위기 이후 가장 약한 경제성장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현재 코로나 사태가 삼 분기까지 지속된다면 경제가 영 점 팔 퍼센트 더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며 유월까지 위기 상태가 진전되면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범위에서 경제가 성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그동안 막아두었던 지역 간 이동의 대중교통 운행을 허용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책위원회는 건강 및 필수 서비스에 관여하는 사업과 공무원들의 이동을 허용하였습니다. 구체적인 대상자는 보건 서비스, 기본 필수품, 보안 및 국방 중요 경제활동 수행 공무원 및 민간 부문 근로자, 국영기업 근로자이며 해외에서 귀국하는 인도네시아 국민과 응급치료가 필요한 사람, 그리고 사망한 개인의 가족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의 대중교통 운행의 허용에 따라 보건부는 인도네시아 입국 시 보건 수칙 관련 장관령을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장관령은 대규모 사회적 제약 실시 중 인도네시아 입국 절차 및 요건을 강화한 것으로 입국자 모두에 대해 유전자 증폭 검사의 음성 판정 결과가 포함된 영문 건강 확인서를 소지토록 의무화하였습니다. 해당 건강 확인서는 칠 일 이내에 발급한 것이어야 하며 입국 시 검역당국 의사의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인도네시아 입국 절차는 건강 확인서를 소지한 경우에도 도착 후 추가 의료 검진을 받아 검진 결과 증상이 없을 경우 거주지에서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하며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 건강위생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검역당국이 발급한 보건 검역통관서를 대사관을 통해 거주지 보건당국에 전달되도록 하여 자가격리 기간 중에 관찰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건강확인서가 없거나 유전자 증폭검사 판정 결과가 없을 경우에는 도착 후 신속진단을 포함한 추가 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추가 검진 중 기저질환이 있고 신속진단이 양성으로 나오면 지정병원으로 이동 및 격리됩니다. 또한 증상은 없으나 양성으로 결과가 나오거나 신속진단 결과가 음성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추방되게 됩니다.
즉, 유전자 증폭검사 결과가 없을 경우에는 추방까지 되는 중요한 사안이니 입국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무증상이지만 코로나십구 유전자 증폭검사를 받으려면 보건소를 제외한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 비용을 지불하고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체 채취 비용은 십육만 원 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십이월로 이전한 르바란 휴일을 다시 칠월로 이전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책위원장에 따르면 지난 국무회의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이 대통령과 다른 주 관계자들에게 제안한 내용이며 이에 대통령은 칠월 말에 이둘 아드하 휴일과 연계하는 방안과 기존의 십이월 이전을 두고 대책위원회가 고려하기를 요청하였습니다. 대책위원장은 르바란 휴일의 날짜 확정은 코로나십구 확산 현황과 국민들이 대규모 사회적 제약 조치를 잘 시행하고 있는지의 여부에 달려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책위원회의 데이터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확산 지역들은 대규모 사회적 제약을 시행한 후 확산율이 낮아지기는 했지만 완전히 회복하는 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며 앞으로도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참고로 르바란 휴일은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귀향을 막기 위해 십이월 연말연시로 변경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타격으로 인해 식량 공급망이 붕괴되고 기후 변화로 인한 흉작이 우려되는 가운데 인도네시아 서른네 개 주에서 대부분의 주요 식품 부족 현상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자료에 따르면 이십여 개 지방에서 마늘, 설탕, 고추, 달걀의 공급이 부족했으며 인도네시아인들의 주요 식량인 쌀도 일곱 개 주에서 부족 현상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에 식품안전공단은 열한 개 필수식품 중 설탕, 마늘, 소고기 공급 부족 위험이 가장 높다고 판단해 충분한 공급을 보장하기 위해 수입을 가속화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설탕의 경우 서른 개 주에서 부족 현상이 기록되었으며 가격도 킬로그램당 만 팔천이백오십 루피아로 인상되어 정부의 가격 한도보다 사십육 퍼센트나 높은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또한 마늘도 가격 폭등으로 인해 지난 사월 중국에서 대량 수입을 하였고 이번 달에도 수입이 예상되고 있으나 마늘 평균 가격 하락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었고 이는 정부의 목표 가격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인도네시아 정책연구센터는 건기에 의해 피해를 입은 지역 중 일부는 식량 생산 지역이기 때문에 정부는 십일월 이후 식량 재고에 최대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제안하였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행정부에 명령하여 지역 피해를 줄이기 위해 빗물을 보관하고 저수지와 보존 연못, 기타 인공적인 물 저장고를 채우기 시작하라고 지시하였으며 정부는 충분한 식량 재고를 확보하기 위해 수입 절차를 완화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에너지광물자원부 장관은 휘발유와 경유의 오월 유통 가격에 대해 보조금의 유무에 관계없이 전월과 동일하게 유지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글로벌 수요 감소로 유가가 급락하고 있지만 향후 가격 변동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며 인하를 보류한 것입니다. 에너지광물자원부 장관은 석유 수출국기구 회원국과 비회원 산유국 연합체인 오펙 플러스가 오월과 유월 두 달간 하루 구백칠십만 배럴의 감산을 실시하는 것을 언급하면서 유가 상승이 예측되어 연말에는 배럴당 사십 달러 수준으로 회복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확산 이전인 일월과 이월의 국영석유 공사를 통해 유통가격 인하를 실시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동남아 국가연합의 다른 나라에 비해 낮게 설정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경제금융개발연구소 관계자는 소비자 구매력이 감소하고 있다며 향후 유가가 상승했을 때의 완충 조치로 현재 유통가격을 단계적으로 이십 퍼센트 인하하도록 정부에 건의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번 전자상거래 업체 토코페디아의 고객정보 유출에 이어 동종업체인 부카라팍도 고객정보가 무더기로 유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 천삼백만 개의 부카라팍의 고객정보가 해커 집단에 의해 유출되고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커로 추정되는 판매자는 고객의 이름, 이메일, 전화번호 등이 포함된 자료 일부를 공개하고 구매자를 찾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부카라팍의 회장은 이번 건은 예전에 유출된 것으로 최근 고객 정보가 추가로 해킹된 것은 없다고 밝히면서 고객들에게 해킹의 위협은 항상 존재하므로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변경하는 등 예방조치를 취해달라고 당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고객 정보가 유출된 두 업체 모두 기업 가치가 십억 달러가 넘는 큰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고객 정보 보안에 취약한 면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온라인 결제 수단이 늘어나면서 해킹에 의한 직접적인 금전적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국영항만 운영사는 네 개의 대형 개발 사업을 계획대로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들은 발리 남부 베노아항의 여객선 터미널 및 해양관광 허브 건설 사업, 롬복섬의 길리마스 항구 여객선 터미널 건설 사업, 플로레스의 라부안바주 다목적 터미널 건설 사업, 수라바야의 페락 항구 다목적 터미널의 액화천연가스 터미널 건설 사업입니다. 국영항만 운영사 관계자는 이번에 건설될 인프라가 활용되어 고용 창출과 경제 회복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하면서 건설 중에는 코로나십구 대책도 엄격하게 실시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각 사업의 현재 진척 상황은 발리 베노아 항구는 설계 및 인허가 신청 절차의 단계에 있으며 롬복의 길리마스 항구 여객선 터미널은 부두와 여객 터미널 주변 시설 건설 공사만 완료되었습니다. 플로레스의 라부안바조 다목적 터미널은 현재 입찰 절차 중으로 연내 완공을 목표로 하며 수라바야의 페락 항구의 엘엔지 터미널은 유월 가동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